드디어 이 이름이 나옵니다. 바로 우리의 영웅 을지문덕을 평양방어 총사령관으로 임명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수를 반쯤 건넜을 때
우중문이 내 이놈! 우문슬 이놈!
그렇다면 대막리지는 뭘까요? 이 용어에서부터 연개소문의 성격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 대막리지란 없었는데 연개소문이 정권을 잡으면서 스스로 만들어낸 명칭이었죠. 그리고 이전의 막리지보다도 더 많은 권한을 손에 쥐고 월권에 월권을 더해 왕을 아예 허수아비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단 한 곳, 끝까지 연개소문에게 저항하던 세력이 있었으니 이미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안시성입니다. 성주 양만춘을 중심으로 혼연일체가 된 조직이었습니다. 정말로 주민 모두가 성주를 아버지처럼 따르며 그 어떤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고 마음이 하나가 돼 있었죠. 당군이 보름이 넘는 시간 동안 사력을 다해 싸운 토사는 그렇게 와르르 무너집니다. 결국 안시성에서 가로막히고 더 이상의 가능성을 찾지 못한 당군은 그렇게 돌아갑니다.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돌아가는 당군에게는 또 다른 고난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안시성 전투 이후 병을 얻고 쇠약해져가던 당태종은 육백사십구 년 사월 고구려를 정벌하지 말란 유언을 남기고 세상을 떠납니다. 지금까지가 시즌 원이었다면 시즌 투는 육백육십 년 무렵 나당연합군의 공격으로 백제가 멸망하고 이들이 고구려 정벌로 눈을 돌리면서 시작됩니다. 당태종이 죽고 서북쪽 국경이 안정되자 연개소문은 말갈과 더불어 거란에 대한 공격을 개시합니다. 하지만 이 거란이 너무나 강성해져서 정벌하기 쉽지 않았고요. 연개소문은 이제 남쪽으로 눈을 돌려 신라를 공격해 서른세 개의 성을 함락시킵니다. 이 공격엔 백제와 말갈도 함께였죠. 그리고 이에 나당 동맹을 맺은 신라가 계속해서 당의 구원을 요청하자 당나라는 고구려와 백제에 대해 지속적으로 공격을 감행합니다. 이미 황제도 태종에서 고종으로 바뀌었고요. 태종은 세상을 떠나면서 고구려를 정벌하지 말란 유언을 남겼지만 아들 고종은 귓등으로도 듣지 않고 한반도에 대해 더욱 욕심을 내게 됩니다. 자, 지금 이 지도는 앞서 고구려와 당나라 간의 전쟁을 다룬 지도지만 지금 이후의 시기에 대해서는 따로 지도가 없기 때문에 이 지도를 그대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오십오 년 이월 당고종은 정명진과 소정방을 보냈으나 오월 전투 끝에 물러가고 다시 삼 년 뒤 정명진과 설인귀를 보내지만 또 대패합니다. 이듬해 십일월 다시 설인귀를 보내 고구려를 침략하지만 또 실패하죠. 안시성 이후로도 고구려는 당의 침입을 끊임없이 막아냈습니다. 여기엔 기존에 형성된 백제 그리고 말갈과의 연합도 한몫했습니다. 고구려 공격이 쉽지 않음을 깨달은 당 고종은 백제를 먼저 무너뜨리기로 결심합니다. 그동안 지속적으로 신라를 공격해 전쟁에 개입하지 않을 수 없었고 또 고구려 공격 때마다 힘을 보태면서 방해를 해왔기 때문이죠. 육백육십 년 오월 당나라는 소정방, 김인문, 유배경을 앞세워 백제를 정벌합니다. 당고종은 육백육십 년 삼월 좌무의 대장군 소정방을 대총관으로, 그리고 당 조정에서 근무하고 있던 김인문을 부총관으로 삼아 협주성에서 산둥반도인데요. 대략 뭐 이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십삼만 군사를 파견합니다. 백강과 탄현을 넘어 국경 안으로 들어오고 이들의 어마어마한 규모가 조정에 전해지자 의자왕은 멘붕에 빠집니다. 백제군이 상대할 수 있는 규모가 아니었고 싸울 수 있는 지리적 요건 역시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죠.
그대들의 일기당찬의 기세로 신라 잔역들을 격퇴시킨 황산벌의 승전은 청사에 기록되어 길이 남을 것이고.
황산벌 전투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두 젊은 화랑의 죽음을 본 신라군은 전의가 불탔고 다시 맞붙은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정확히는 백제군이 중과부적으로 대패한 것이었죠. 이때 계백은 장렬하게 전사했지만 계백과 같은 지휘관이었던 상영 그리고 총사령관이었던 충상은 신라군의 목숨을 구걸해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뒤이어 나당연합군은 네 갈래로 밀고 들어가 사비성을 포위합니다. 이제 백제엔 성충도 계백도 없습니다. 의자왕이 마지막 명을 내려 웅진 일대에서 연합군을 상대로 싸웠으나 계백마저 사라진 상황에서 계속되는 패전 소식뿐이었습니다. 절망 그 자체죠. 한심한 모습만을 보여주는 백제 왕실입니다. 사비성의 많은 백성들 역시 그를 따라 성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소정방은 이 틈을 이용해 성 내부로 진입해 당나라 깃발을 꽂아버렸습니다. 사비성이 함락됐다는 소식을 들은 의자왕은 결국 모든 희망을 접은 채 칠월 십팔일 태자 부여효를 데리고 와 항복했습니다. 이로써 백제는 기원전 십팔 년 온조왕이 나라를 세운 이래로 삼십일 왕 육백칠십팔 년 만에 막을 내리게 됩니다. 나당연합군의 공격 속에 백제는 칠월 육백팔십 년에 이르는 역사를 뒤로 하고 멸망합니다. 백제를 멸망시킨 나당연합군은 곧바로 고구려로 진격하죠. 그러자 고구려는 신라의 칠중성을 선제 공격합니다. 이에 나당연합군은 대동강의 하평양을 공격했고, 이와 별개로 당고종 역시 따로 군대를 편성해 대륙 쪽에서 고구려 국경을 칩니다. 자, 지금 지도에 보시면 백제는 이미 멸망했습니다. 다 신라 땅으로 돼 있죠. 복신은 의자왕이 항복한 직후 자신을 따르던 장수 십여 명과 함께 임존성에서 군사를 일으키고 나당연합군을 공격할 준비를 합니다. 복신이 군사를 일으켰다는 소식이 들리자 너도 나도 복신에게 합류합니다. 복신의 부흥군은 열흘 만에 삼만 명에 이르렀고, 이들은 곧바로 당군이 주둔한 사비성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줄기찬 공격 끝에 부흥군은 구월 이십삼일 드디어 사비성을 포위했고, 주변 삼십여 개 성의 군사들이 이에 합류했습니다. 이 당시 고구려도 육백육십 년 말부터 뇌음신을 보내 신라 북쪽 한강유역을 줄기차게 공격해 백제 땅에 신라군들이 몰려있는 상황에서 후방을 견제해줘 백제 부흥군에 간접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렵 백제 부흥군이 백제 땅의 서북부 일원, 그러니까 대략 예, 지금 한 경기도 정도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서북부 일원을 회복해 나당연합군의 후미를 칩니다. 자, 이 당시에 아마 여기 나당연합군들이 기존의 백제 땅, 그리고 뭐 신라에도 좀 있었을 거고요. 또 이곳에 다 그 포진을 하고 있었겠죠. 이 나당연합군의 후미를 칩니다. 이에 신라군은 다시, 신라군이 이때 평양성, 그러니까 여기 하평양까지 갔었는데 다시 내려와서 백제 부흥군들과 싸워야 했죠. 어떻게 보면은 백제 부흥군들이 고구려에게 도움이 된 겁니다. 이 상황을 이용해 고구려는 서북 변방으로 병력을 모아 사만 사천 명의 당군을 몰아냅니다. 이에 당군은 이듬해 사월 다시금 대병력을 이끌고 수륙 양동작전을 구사하며 평양으로 몰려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패배하자 당나라 조정에서는 고구려와 휴전해야 한다는 여론이 일었고, 이에 밀린 당고종은 일시적으로 고구려 공략을 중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가 그렇게 고구려 치지 말라고 했는데 기어이는 터지고 나서야 정신을 차릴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군이 잠시 주춤하는 사이 연개소문은 뇌음신에게 군사를 내주어 신라의 북한산성을 공격하게 합니다. 하지만 고구려군 역시 연일 장마가 계속되는 바람에 함락시키지 못하고 퇴각해야만 했죠.